안녕하세요. 시, 기타 쉽게 알려주는 남자 오브리킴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우리가 기타를 어, 배우게 되면 이 많은 뭐 라인을 복잡하게 쳐야지 세련되게 연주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아니다. 즉 이제 우리가 알고 원리를 알고 딱 이제 두 줄, 두 줄만 알아도 이제 사실은 이제 아름답게 그리고 고수처럼 칠 수 있는 것들이 사실은 또 기타라는 어떤 어, 악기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한두 개 안다고 해서 뭐 잘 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요런 이제 소스 소스 이런 재료들이 이 평상시에 자주 쓰, 즐겨 쓰고 그리고 연습이 되어 있는 상태고 또 툭 튀어나오면 좋은 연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드릴 아이템을 여러분들 잘 건져서 여러분들의 음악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저는 G키를 기타에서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G키를 많이 칩니다. 그러면 G 코드에서 넣을 수 있는 이제 오브리 라인들이 이제 여러 가지 본인들이 연구를 해야 되는데, 어, 오늘은 오브리 라인이라기보다는 코드를 좀 이렇게 오브리처럼 쓸 수 있는 어, 팁을 보자면, 예를 들어서 G 코드의 이제 diatonic 코드 시스템을 먼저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어, 즉 일종의 패밀리 코드라는 거죠. 패밀리 코드는 뭡니까? 어, 일단 가족 코드, 즉 이제 어떤 G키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코드, G키 노래가 나오면 그 G키에서 나올 수 있는 노래들을 정리하는 코드들인데, 그 표는 저 오브리 교본에 있으니까 어, 요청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G, 그 다음에 A 마이너가 그 다음에 나와요. 그 다음에 B 마이너 나오고 C, D, E 마이너, 그 다음에 F 샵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, 그 다음에 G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은 그냥 G, A 마이너, B 마이너, C, D, E 마이너까지만 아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. 어, 그러면은 자, 이렇게 한번 봅시다. 일단은 G키에서는 이제 G는 메이저죠. G 메이저. 그 다음에 A 마이너가 나오죠. 그러니까 두 번째 나오는 코드는 마이너 코드다라는 거죠. 세 번째는 뭐죠? B 마이너죠. 그것도 마이너네요. 네 번째는 뭐죠? 에, C 코드니까 메이저. 다섯 번째는 메이저 D 코드. 여섯 번째는 마이너. 일곱 번째도 마이너입니다. 그러면 우리 이 표에 보면 어, G키는 첫 번째 이제 그 가장 중요한 키가 이제 G키는 일 도라고 하는데, 어, 그게 이제 첫 번째 나오는 코드는 장조, 음, 그냥 메이저 코드. 두 번째, 세 번째는 마이너.
그죠? 세, 네 번째, 다섯 번째는 메이저, 여섯 번째는 마이너, 이런 식으로 외워서 활용하시면 되는데, 왜 제가 이거를 자꾸 얘기하냐면 이 그 코드 폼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 두 줄만 잡는다고 오늘 했잖아요. 그러면 root를 잡고 그 다음에 삼 도를 잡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오 도가 있는데 보통 이 오 도는 생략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뭔가를 만들 때 일 도하고 삼 도를 활용하는데, 메이저는 장 삼 도니까 도하고 미고, 마이너는 뭐죠? 단 삼 도니까 뭐 단 삼 도 이렇게 어려우면 그냥 마이너 삼 도인데 도 미 플랫이 이제 도 미 플랫 솔이 이제 마이너가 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는 이제 가운데 있는 음이 이제 플랫 되어 있는 것을 마이너 코드라고 하죠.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? 어렵나요? 자, 어쨌든 외웁시다. 그냥 메이저는 일, 삼, 오고 마이너는 일 플랫 삼 도 오 도다. 그래서 메이저는 도미솔, 마이너는 도 미 플랫 솔. 그래서 삼 도가 플랫이 되면 마이너가 되고 삼 도를 그냥 치면 메이저가 된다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어, 기본 상식으로 알아두는 가운데서 일단 G 코드를 이렇게 잡고요. 그 다음에 어, A 마이너, 그 다음에 B 마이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이게 개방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세요. 그래서 요거까지는 일단 이따가 조금 이따 설명하고 이제 C부터 한번 해볼게요. C 코드. C 코드는 메이저라고 했죠. 그러니까 도를 먼저 잡고 도미 솔이니까 <clears throat> 도, 미, 솔에서 솔 오 도는 생략한다고 했죠. 그래서 어, 삼, 삼, 세 번째 칸에 다섯 번째 줄, 오 번, 오 번 줄을 잡고 어, 다섯 번째 칸에 이 번 줄을 잡으면 미가 돼요. 도레미. 그러면 도하고 미가 이렇게 되죠. 옥타브는 아니고 이거는 요게 옥타브고 한 칸 더 내리면 옥타브 손가락보다 하나 더 내리면 이제 삼 도가 돼요. 그러면 도미 해서 C 메이저 모양이 되죠. 그 다음에 두 칸 옮기면 D 메이저, D 메이저. 그 다음에 아까 우리 G 키에서 E 마이너는 뭐, E 키는 E는 E 마이너라고 했죠. E는 E 마이너가 이제 문제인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E 메이저가 돼요. 그래서 이 삼 도를 내린다고 했죠. 그럼 E 마이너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. C, D, E 마이너. 그럼 치다가 치다가 내가 이런 식으로 어떤 라인을 나중에 넣을 수 있어요.
이러면 상당히 이제 또 곡에 따라서 멋있게 나올 수 있거든요. 이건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고 일단 코드부터 외워봅시다. C, D, E 마이너. E 마이너 다음에 F 샵 마이너라고 했죠. 똑같이 F 샵 마이너 모양 나오고, 또 이제 G는 메이저잖아요. G, 여기 G 잡고 여기 이 모양이 그대로 오는 거예요. 그러면 C하고 D하고 G 모양은 같죠. 모양이 같죠. 그리고 이제 A 마이너는 <clears throat> 아까 우리가 여기가 G랬죠. A 마이너는 여기, 여기서 하나를, 하나를 떨어뜨리는 게 A 마이너라고 했죠. 그럼 뭐예요? 여기는 라고 라도잖아요. 그러면 개방에서는 라도가 이렇게 되는 거죠. 음. 어, 오 번 줄 그냥 치고 라도. 그럼 이게 A 마이너가 되고요. G는 뭐라고 했죠? 그 솔하고 여기 이제 솔 C가 되잖아요. 솔 C. 그러면 솔 잡고 이 번 줄을 치면 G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라도는 A 마이너랬죠. 라 A 마이너. 그리고 B 마이너는 한번 볼게요. 여기가 아까 C라고 했죠. C 코드에서 B 마이너는 이제 이렇게 그대로 옮겨가면 B가 되고, 이렇게 당기면 뭐 B 마이너가 된다죠. B 마이너. 아, 여기, 그러니까 요, 그러니까 여기가 C죠. C에서 요거는 C 마이너가 되고, C에서 이건 C 마이너, 이건 B죠. 이제 두 칸 내렸으니까 이게 C에서 이렇게 내렸으니까 B죠. B에서 새끼손가락을 또 옮기면 B 마이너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G, A 마이너, B 마이너, 그 다음에 C, D, E 마이너, F 마이너, G. 그래서 이제 요즘 그 모던 락이라든지 그런 어떤 연주가 많이 있잖아요. 이 통기타를 가지고 라인을 만드는 것이 유행이거든요. 이렇게 칠 때 이렇게 이제 잔향이 좋은 소리를 만들어 주시고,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운드를 내는 거죠. 이게 이제 E 마이너, F 샵 이렇게 하다 보면은 상당히 멋있는 여러분들의 만의 어떤 필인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렇게 기타 치다가 치듯 이렇게 이런 식으로 라인을 만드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원리를 알아야 돼요. 여러분들이 이제 기타 실력이 잘 안 느는 거는 뭐냐면, 그냥 어떤 악보에서 이렇게 나왔어. 어떤 곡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오면 이것만 외우고 끝이에요. 그러니까 일 년 지나면 뭐죠? 한 육 개월만, 아니 삼 개월만 지나도 이거 내가 뭘 쳤는지 칸을 외우기 때문에 응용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이제 저는 그런 것보다는 내가 이 치는 음이 어떤 음이고 어떤 원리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지를 일단 먼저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 곡에서나 이렇게 넣다가 응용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내 재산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요거는 오브리 상하권에 보면 이제 G, G open chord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. G open chord인데 Blackbird 스타일형 어, 오픈 코드라는 그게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 뭐 힐송 음악이라든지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할 때 이제 G로 이제 애드립 라인을 칠 때는 막 이런 식으로 치는데, 이 라인이 바로 일 도, 일 도하고 삼 도를 이용한 어떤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셔갖고 그거를 활용하시면 아마 좋은 연주 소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책이 필요하신 분은 이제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요. 음, 저의 신간이 하나 나왔는데, 어, 오브리 그 명곡을 어, 그 타, 타부 코드, 타부 음악으로, 타부 악보로 만든 게 있어요. 삼십 곡. 그거 이제 새로 출간되셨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또 연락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